수학을 어려워하진 않는데 너무 지겹고 싫어합니다. 풀이량이 부족하니 당연히 속도도 느리지만 쌤 일 품까지는 처음 풀 때 정답률이 팔십 점 이상 나와요. 진짜 잘하는 건데요.
아, 잘하는 거죠. 이게 처음 풀 때 이러면.
그쵸?
예.
선생님들께서는 잘 받아들이니 욕심내보자 하시는데 정작 본인이 너무 싫다 하니 수업을 지속하기 어렵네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일단 이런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그쵸.
그쵸? 싫어하는데 잘하는 경우가 많지 않잖아요. 그쵸?
특히 수학은 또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첫 번째로는요, 원래는 좋아하다가 어떤 이유에 의해서 싫어해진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약간 번아웃 뭐 이런 거, 약간, 예.
그쵸? 예, 번아웃 같은 느낌으로.
음.
소소하지만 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이게 처음에 저 이거 유튜브 시작할 때요, 그냥 똑같은 상담을 너무 반복하는 게 조금 낭비인 것 같아서 효율적으로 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거든요.
아, 아, 예, 예.
그랬더니 막 처음에 막 유튜브 막 구독자 생기고 막 댓글 달고 이거 너무 좋았어요.
아, 그쵸.
그러다가 이제 채널의 규모가 좀 커지고 센터가 생기고 선생님들도 생기시잖아요.
아, 그쵸.
예전만큼 재미가 없어요.
부담도 되시고, 막, 예,
음, 책임감도 있고. 근데도 계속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첫 번째로는 좋아하다가 싫어해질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다.
음,
그래서 그 원인을 한번 이해해 보시는 것도 주-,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좋아하지 않아도 잘 살고 있는 사람들도 꽤 있어요.
그쵸.
꼭 모두 다 수학을 다 좋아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대학교 가는데 필요하고 공부에 필요하니까 공부를 하는 데는 정 싫다면 그냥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나머지 생활은 그냥 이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라고 겁먹지 않으셔도 저는 충분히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예, 예. 근데 학생이 좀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현재 상황에서 또 뭐, 사실 뭐 영어라든지 국어 일 등급이 나와도 수학 점수가 좀 없으면 대학이 굉장히 또 많이 다른 과목에 비해서 아쉬울 수 있는 기 때문에, 때문에 그리고 또 뭐 수학 같은 경우는 잘하는 학생이나 못하는 학생이나 좀 거의 다 좀 싫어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쉽지 않을 보이죠. 음. 그렇죠?
성적이 아무래도 좌우가 되고 딱 뭐 시험을 봐서 바로 나오고 하기 때문에 특히 또 공부가 또 재밌어서 하는 사람은 또 이렇게 많, 많은 편, 많은 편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많죠. 음.
예, 그래서 이제 좀 집중을 빼앗기는 그런 시간들을 그런 것 때문에 좀 공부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적어지지 않을까.
음.
예, 그래서 그런 걸 체크를 한번 해볼 필요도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 저는 약간, 약간은 의견이 다른데, 저 뭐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예, 예,
너무 싫은데 다른 것도 못하게 하면 조금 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느 정도는 본인이 좋아하는 거랑 싫어하는 거를 조금 섞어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되기도 해요.
음, 음, 예,
아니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자극을 주는 것 대신 학생에게 있어서 만약에 흥미가 잃었던 거라면 흥미를 좀 찾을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뭐 문제를 긴 시간을 주고 여유 있게 푼다든지.
음, 음,
왜냐하면 숙제가 많아서 압박 때문에 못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음, 음,
그렇게 준다든지, 아니면 다른 종류의 수학 문제를 풀어본다든지, 아니면 영어 문제를 풀면서 수학을 해본다든지.
음, 음,
그러니까 원래 주던 자극 말고 다양한 종류의 자극을 한번 테스트 삼아 주셔보는 것도 문제 해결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요. 그쵸?
그쵸.
그리고 조금 더 말씀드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데니스 홍이라는 유명한 과학자가 있거든요. 그 로봇 연구자이잖아요.
아, 음,
그분이 제가 알기로는 유씨엘에이 교수님도 하시면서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인데, 이분도 이제 공부가 되게 싫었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로봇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듣고 억지로 공부를 해서 자기의 꿈을 이뤘다고 합니다.
음, 아,
이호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꼭 내가 싫어하는 수학을 억지로 좋아하게 만들어야지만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다 라는 말씀을 꼭 드려보고 싶어요.
음.
저희도 수학 가르치지만 선생님 수학 좋으세요?
같은 거 준비를 하려면 약간 좀 미루다가 거의 끝에 좀, 예, 막 이런 경우도 많고,
그쵸. 막 끝에 하거나, 그쵸. 그 저희 라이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하면 좋은데 준비는 싫어요.
그쵸.
그쵸. 인간적으로 준비는 싫고 막, 막 할 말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는데, 근데 그 좋은 건 여러분들의 반응이 좋고 이 커뮤니케이션이 좋은 거지 그 준비 과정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예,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좋지 않더라도 모든 과정이 저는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그쵸? 시간이 지나면 감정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쵸. 예,
저는 요즘에 수학 푸는 게 조금 좋아요.
음,
그러니까 왠지 수학 선생님이 수학을 풀면 딴짓 안 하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왠지 뭔가 자기 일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도 인형의 눈 이렇게 꼬매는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문제만 풀 수 있어서 저는 오히려 좀 괜찮더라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제 말은 자연스럽게 이게 생활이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일 수 있는 그 합의점을 찾는 게 중요하지, 꼭 싫어하는 대상을 억지로 좋아하게 만드는 거는 지금 당장은 좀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좀 재능이 있는 학생이라서 좀 만약에 뭐 고등 과정을 예, 고등 과정을 나가거나 이럴 때는 조금 더 잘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아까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일품이 진짜 팔십 점 이상 나오면 잘하는 게 맞아요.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거는 맞으니까 그 흥미들을 여러 가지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원인이 있을 거다라는 쪽에 한 표를 드리고 싶기는 해요.
아, 그러니까 좀 부담감을 많이 주시거나 이럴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구독자가 만 명이 늘어나면서부터 약간 부담이 됐어요.
네. 아, 아,
센터가 생기고 나서. 그러니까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이 생기면서 책임감이 느껴지면서부터 약간 저는 좀 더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그쵸. 음, 음.
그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계기가 좀 있다는 거죠.
학원에서 시험이라든지 뭐 그런,
네, 뭐 시험을 봤다든지 아니면 제가 예전에 있던 것처럼 그 학생의 경우에는 시험을 두 개 틀렸더니 어머니가 시험지를 찢은 기억이 있대요.
아, 그거는 진짜 안 좋은 건,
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근데 걔가 제가 만났을 때가 육 학년인가 그랬는데 사 년 전에 있던 그 일을 기억하더라고요.
예. 음, 아, 그쵸. 예.
근데 재밌는 건 부모님은 기억을 못해요.
아,
네. 어머님은 기억을 잘 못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이에게는 그 기억이 되게 강렬해서 그래서 느껴지는 약간 장벽들이 있었거든요. 이게 주는 쪽은 잘 모르지만 받는 쪽은 작은 상처나 작은 계기에도 민감해지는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학 시험이 좀 잘하는 학생도 많이 좀 망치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그런 뭐 트라우마라고 할까요?
음.
그런 게 중학교 때 극복을 해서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점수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과정을 좀 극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찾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예.
아, 마지막으로 제 경험을 하나 말씀드리면 저는 축구 농구를 되게 못하거든요. 공을 하는 걸.
아, 저도, 저도 구기종목 잘 못해요.
아, 저도 못하는데 근데 제가 왜 저는 중고등학교 때 운동을 하나도 안 했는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나중에 깨달았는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발야구 대회를 했었어요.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제가 공을 두 번인가 놓쳤더니 우리 반 애들이 저를 향해서 아, 너 왜 그랬어?
아,
라고 하는 그, 그 원망이 너무 무서워서 그 뒤로 중학교 때 운동 하나도 안 하고 고등학교 때 운동을 하나도 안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별거 아닌데요. 그게 계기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계기를 한번 찾아봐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